반갑습니다. 해운대문화원 바이올린 강사 최인경입니다. 부산 김해 지역 오케스트라 활동과 문화센터 전문 강사로 이십여 년이 지난 이즈음 회원들과 함께한 시간들을 돌아보니 감회가 새롭습니다. 음악을 좋아하시는 분들 속에서 바이올린은 클래식 악기 중 어려운 악기라고 우려를 하셔서 시작 전에 생각을 접으시고 또 진행 중에도 어려운 고비를 힘들어 하시지요. 그 이전에는 바이올린이 사실 접근성이 그리 용이하지 못했던 현실도 있었습니다. 지금은 예전보다 유아 초등 음악교육의 관심과 참여도가 높아지고 학습자의 연령폭도 많이 넓어졌습니다. 아래로는 유아반부터 또 위로는 고령화 시대에 즈음하여 실버반까지, 또 직장인과 주부반의 수강생도 계속 늘어나는 실정입니다. 클래식 악기의 학습 효과는 중장기적인 시간을 필요로 하며 학습 결과물 또한 다양하게 나타납니다. 최첨단의 빠른 속도를 요하는 현대 사회에 어쩌면 바이올린은 그 시간과 속도에 역행하는 작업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.
자, 솔 들어갈 때 첫 up bow 할 때 그냥 하지 마세요. 올라가든지 옆으로 가든지 움직이셔야 됩니다. 아시겠죠? 중간에 제가 중간에 커트 커트 한번 합니다. 하나, 둘, 셋.
어려운 악기, 시간이 또 많이 필요하는 악기지만 학습자의 연령과 습득력에 따라 확실한 방향성을 가지고 시간의 안배에도 지속적인 노력을 기울여야겠습니다. 수강생들이 전공자는 아니지만 개인과 그룹 레슨, 또 합주 시간의 즐거움을 병행하여 보다 적극적인 음악 활동에 참여하는 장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해양도시 부산에는 훌륭한 문화시설이 많이 있습니다. 저희 해운대문화원 바이올린 강좌에 참여하셔서 보다 많은 음악 활동과 아름다운 바이올린 선율을 함께 느껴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